자, 이상과 현실의 괴리야. 내가 원하는 이상은 뭐야? 생명 존중, 사랑, 순수, 배려 이런 것들이 알았지? 그런데 현실은 어떻다? 그렇지 못하다. 현실은 그렇게 살지 못한다. 그럼 어때? 나는 위선적이지. 너네 지금 다 위선적이잖아. 목표는 졸라 높아. 근데 내 노력은 이만큼 해. 그러면서 목표는 높이 꿈꾸고 있어. 위선적. 그치? 위선적이죠. 노력하는 만큼 목표를 설정해야지. 그렇잖아요. 제가 말했잖아요. 목표는 원대하게 하고 높게 한 다음에 노력은 이만큼 하는 사람을 그 아인슈타인이 뭐라고 했다고? 미치광이라고 했다고. 알았지? 이 미친 거지. 미친 거 아니야? 생각해봐. 거짓말장이. 미친 새끼. 그렇잖아요. 근데 우리가 지금 이러고 있다는 거야. 아, 노력이 이만큼 목표를 잡았으면 노력도 이만큼 해야지. 하기 싫어? 그럼 목표를 내려. 그럼 돼. 알았지? 맞죠? 어? 여러분이 판단하는 거예요, 그거는.